어떻게 여 밑에 뭘 다른 거 보러 왔는데 밭에 도마도가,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노라이 이거가 있네. 아이고, 풀을 다 뽑아줬는데도 어찌 그렇게 풀이 많은지. 장갑도 안 끼고 맨손으로 왔는데 또 이거 보니까 또 이렇게 맨손으로 맨손으로 또 풀을 뽑게 된다. 아이고 참. 나는 하도 맨손으로 뭘 이런 걸 하고 했어가지고 제일 못생긴 게 손이다, 손. <laughs> 세상 이봐라. 제일 이쁘게 생긴 거는 발이고, 그렇다고 발을 머리에다가 이고 댕길 수는 없고, 누가 악수하자 하면 제일 창피하다니까. 그냥 맨손으로 막 풀을 뽑고 일을 하고 했어가지고. 아따, 뽑기는 쑥쑥 잘 뽑아진다. 저번에도 이거 다 뽑아주고 밭에 풀 다 해줬는데도 다른 게 이리 잘 되면 얼마나 좋겠노. 풀만 그냥 풀만 그냥 이렇게 커가지고, 이거는 무슨 풀인지 씨도 안 뿌리고 나나는데도 어째 이렇게 잘 크는지 모르겠다. 뱀 나올까봐 일로 못 댕기겠다. 뽑아야지. 응? 다 뽑아야 돼. 아이고, 내려온 김에 모자도 안 쓰고 내려왔는데 또 올, 모자 가지고, 모자 쓰고 또 장갑 가지고 올라가면 또 딴 일 하느라고 이래놓고 안, 못 내려와. 이자삐리부터. 어, 여기는 봄에 능계승마를 심어놓고, 여기 이 능계승마는 잘 됐네. 이 호두나무는 작년에 심었는데 요거, 요거는 만 오천 원 줬나? 이만 원 줬나? 요건 원래 안 열리고, 옆에 취나물들이 너무 많이 커가 가리 있어갖고 내가 휘휘 걷어줬는데, 그리고 저쪽에 육천 원 주고 사심은 호두나무는 째면하고, 삼만 원 주고 사심은 나무 두 개는, 하나는 호도가 열, 작년에 사심었는데 묘목을, 하나는 호도가 열리고, 아이고 이 풀 봐라. 하나는 나무가 죽어버렸어. 저기. <laughs> 작년에 묘목 사심은 호도가 여름 추워서 호도나무가 안 된다 그래서 그러는 줄 알았는데 감나무는 확실히 안 돼. 내가 서울에 감나무를 우리 집에 많이 다섯 개를 심어가 옆집 사람들하고 동네 사람들하고 많이 나눠 먹었는데 대봉하고 단감, 대봉 세 개, 단감 두 개. 여기도 처음에는 내가 감나무를 묘목을 엄청 갖다 심었어. 그런데도 다 죽어버리고 안 되는 거야. 그래 이상하다 하고 물어본 게 얘는 감나무가 안 됩니다 하더라고. 그래 감을 대봉을 먹고 씨를 갖다가 밭에다가 던져놨더니 거기서 나왔어, 싹이. 그래갖고 다른 데다가 옮겨놨는데 엄청 많이 컸어. 올해 삼 년째 되니까. 이 년 됐나. 근데 그거는 감이 안 열리고 그게 열린다 하네. 열리도 개암인가? 그게 열린다 하네. 그러니까 감나무를 대봉하고 단감하고 해가지고 그걸 해줘야 돼. 저 그거 뭐지? 접붙이 줘야 열린대. 나 어릴 때 시골에서 보면 우리 할아버지가 그렇게 접붙이는 걸 잘 하시더라고. 그래서 나도 온갖 나무를 다 올 봄에 접붙이는데 이 나무 잘라다가 저기 붙이고 저 나무 잘라다가 이쪽 붙이고 한 나무에 두 가지 세 가지 막 열리라고 해놨는데 반 이상 죽고 몇, 몇 개는 그래도 잘 돼갖고 크가 있더라. 근데 나무들이 이번 비에 많이 죽었어. 왜, 왜, 왜 잘 크다가 이번 비에 많이 죽는지. 그래도 맨손으로 요것만 뽑고 올라가서, 요것만 뽑고 올라가서 맨손으로 지금 올라가서 토마토 따야겠다. 장갑까지도 올라가마 그거 가면 또 올라가면 또 할 일이 보이니까 그거 하다 보면 또 이거 잊어버리. 이래 맨손으로 해서 나온 게네. 내 손이 꼭 곰팔 바닥 떴다.
서울 살 때는 그래 이렇게 손이 밉지는 않았는데, 내가 매년 전에 부산 우리 사돈 며느리 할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우리 아저씨하고 같이 이제 문상을 갔어. 갔더니 <laughs> 아이고 우리 안사돈이 깜짝 놀라시면서 이 먼 길까지 오셨냐고 그러더니 <laughs> 첫 말씀이 아이고 사돈 이 팔이 이게 뭡니까? 하도 그냥 반팔을 입고 일을 해가지고 팔에 막 시커먼 <laughs> 너무 쭉쭉한 막 그런 그거 <laughs> 그런 막 점도 있고 막 시커멓게 끓어가 기미도 끼가 있고 팔에 막 이러니까 아이고 팔이 그게 뭡니까? 일 좀 하지 마이소 하시더라니까. <laughs> 우리 안 사더니 지금도 전화하시면은 일 많이 하지 마이소, 건강해야 됩니다. 그래야 아들이 걱정을 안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싸셔. 내가 옷 사러 갔는데 나보고 화려한 거 그런 옷을 꺼내주면서 아, 이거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리시겠다 하면서 파는 언, 그 여자분이 그걸 입으라 나도 마음에 들더라고. 그래 그걸 살라 하는데 아이고 세상에 서울에만 아주 곱게 살았나 캐. 뭐라 합니까? 나 강원도 살면서 농사지가 농사짓는다 한게 얼굴 보은 게네 전혀 안 그렇다 하면서 무슨 그런 말을 합니까? 하고 내 손 한 만지볼랍니까? 하고 또 손 만지보더니 깜짝 놀래. 얼굴하고 손하고 완전히 딴판이라고. 아이고 손 본 게네 진짜 농사 짓는 사람 맞네 얘. 와 그렇게 손을 망가뜨리고 그래 합니까? 하다 보면 안 할, 그래 안 할 수가 있나. 이제 올라가서 모자도 좀 쓰고 장갑도 좀 끼고 내려와야겠다.